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럼 제가 이거 디바 하는 게 낫겠네요. 그죠? 돌진 조합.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곳의 인간과 오픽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가.
너에게 빠진 것 같아 미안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계속 치료해
こんばんは. 오케이, 아무도 안 들리시는 걸로. 자, 마이크 꺼져 있는 거 아니겠죠? 오케이.
아,
마이크 들리시는 분 안 계신가요?
예, 저도요.
오케이. 되나요? 제 마이크 잘 들리나요? 오케이.
예, 들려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포커싱 얘기해 볼게요. 왼쪽 방에 호구, 왼쪽 방에 호구 그래 빠졌어요. 뛸까요? 바로? 호구 그래 없어요? 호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부조화.
라인 반피. 2층 맥크리. 저 자리한테 죽는 중. 아! 저 바로 터졌어요. 맥크리랑 노는 중. 맥크리 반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딱 필이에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래요. 나이스. 오른쪽 2층에 맥크리 프리 딜 필. 네, 자리한테 너무 맞았다.
맥크리 있다.
오케이, 나이스. 상대 윈스턴 나왔어요. 라인 빼고.
나 초월 곧 찰 것 같아요.
상대 자리야 윈스턴 호구예요. 화물 어딨죠? 화물 여기 있구나. 저 오늘 정신을 못 차리네. 오케이, 죄송합니다. 왼쪽 2층에 뭐 쏘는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오케이. 자리야 자기 방에 빠졌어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필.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화물 붙을게요.
화물 좀 밀어요. 화물, 화물, 화물.
뒤통수에 윈스턴 누구 물렸어. 우리 위도우 케어.
왜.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좋아요, 때려봐.
윈스턴 필. 오케이. 윈스턴 딱 필.
나 못 올라갔는데 저.
윈스턴 필. 아, 도망가네요.
Oh my god, 돼지!
호구 필. 나이스.
우리 힐러 없어요, 우리 힐러 없어요.
오케이, 힐러 없대요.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제발. 죄송합니다.
나노 겐지 되나?
오케이, 나노 겐지 될 것 같아요. 그죠? 저 가고 있어요.
얘네 이번에 자탄 있을걸요?
자탄 최대한 의식해 볼게요.
네.
Help me! 아나 heal me. 오케이. 와, 살려줘, 살려줘.
저는 화물 두 분이서 안 되나요? 저 가야 되나요? 저 왔어요.
예, 와줘야 될 것 같지?
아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재워놨어.
필, 오케이, nice. 왔어요. 갈게요.
나 윈스턴 공 존나 채웠다, 근데.
Nice, nice. 안녕하세요. Hi요. 겐지 정면. 상대, 오케이. 뭐 하나 빼고, 자리야 빼고 겐지 나왔어요. 호구 왼쪽 돌아요. 호구 왼쪽 돌아요.
오케이, 확인. 이거 좋아.
호구부터? 호구 필, 호구 필. 오케이, nice.
맥클리 재웠어요.
윈스턴 뒤.
아나 보는 중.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에, 뒷풍참. 오케이, nice. 상대 겐지, 오케이, 잡았네요.
좋아, 따라하기.
다음 거 제가 디바 각폭 던지면서 갈게요. 용검이랑 같이. 뽕검이랑. 상대 위도우 나왔어요. 오케이.
Oh my god.
위도우 왼쪽 2층.
위도 반피.
쟤 윈스턴 뭐야? Nice, 이거 위도우 좀 보러 가요. 디바랑 겐지랑 윈스턴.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갈게요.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먼저.
Let's go.
Okay, let's go, go.
Nice. Nice. 호구필, 호구필. Nice.
오케이, yes.
겐지 보는 중. 겐지 컷. Nice.
Nice. 초월 있어요. 오케이, 위도우 힐 주고.
오른쪽만 보면 돼요. 아, 트레이서 나왔다. 이거 실수한 건가 내가?
싸우세요, 싸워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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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나 보는 중. 겐지 반피. 아나필, 아나필.
우리 아나 프리 힐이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 내가 각폭 아낄 거 그랬나 보다. 다시 갈게요. 죄송합니다. 오늘 뭔가 생각이 없네. 트레이서 반피. 오케이. 겐지 살 수 있나요? 오, 아, 오케이. 여기까지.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정면 2층에 겐지 있어요.
오, 야, 루시우 잘랐다 가자.
Nice. Nice.
<laughs> 쟤 뭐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질풍참 빠졌어요.
Oh my god, 우리 아나부터 일단 힐러 없어요, 이제.
윈스턴 궁 쐈어요. 오케이. 일단 뺄게요. 윈스턴으로 궁 채우는 중 일단.
그 위도우 이제 빼면 안 돼요. 우리
터졌네요. 오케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삐빅빅빅 비빅빅 투게더 기프티콘 학,
오케이, 다시 가면 되죠.
위도우 말고 다른 거 안 됨?
인, 요, 막, 바랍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
충청 충청.
그럼 이거 제가 상대 트레이서 지키는 식으로 갈게요. 우리 팀 위도우 다 같이 붙어있으면 될 것 같아요. 총알, 트레이서 총알은 이제 다 막을게요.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아나요. 용검, 오케이. 뽕겐지 기다리면 되겠네요. 트레이서 어딨죠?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오케이, 궁 뺐다 생각하고 다음 턴 갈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상대 궁 빠진 거 뭐 있죠? 비트랑 못 빠졌죠?
초월만 쓰고 루시우 할게요.
하나 재워놨다.
오케이, 오케이. 뽕겐지 빠졌어요. 오케이. 아, 우리가 가자는 건가? 뽕겐지를? 오케이, 빠졌다는 거죠? 오케이, 갈게요. 디바 각폭
루시우 까부는데 못 잡나?
갈까요? 오케이. 저 각폭 던지면서 갈게요. Go go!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뽕개 아나컷. 트레이서 위치 보이면 말해줘요. 윈스턴 뛰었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오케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와, 아 이거 오반데?
빨리 올 수 있는 걸로 합류해도 좋은데. 그죠? 솔저 같은 거. 왼쪽에 메이, 왼쪽에 메이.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와, 오케이, 잡았어요. 아, 여기까지인가, 나는? 아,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나이스 그래. 총알 없었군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메이, 메이 왼쪽, 메이 왼쪽. 얼어있어요. 오른쪽에 아나, 오른쪽에 아나. 아나 수류탄 빠졌어요. 루시오, 루시오, 화물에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오케이.
아, 이거 나, 아.
뒤에 트레이서.
동시
뭐야, 나 타는데 죽었네. 나이스.
1라운드
나이스.
트레이서가 제 품으로 와줬네요.
점수 3대 0. 공수 변경.
나이키, 나이키 아주 좋습니다. 아유, 제가 실수로 이번 판 너무 많이 했어요. 쏘리, 쏘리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이거 수비 때 그냥 돌진 조합 해버릴까요? 아닌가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케이, 그대로 그럼 갈까요?
오케이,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그러면 자리야 해봐도 되나요?
차라리 자리야 져주면 안 돼요? 자리야 제가
제가 힐러를 아예 잘 못하는데 괜찮을까요?
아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제가 공격이면은 그냥 어떻게 저떻게 하겠는데 수비 때 힐러를 제가 아예 못하겠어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죄송해요.
응 했딱요.
죄송합니다.
좀 짜증나네. 아니 하세요.
라인 하실 거냐고 여쭤보시네요, 플래시님이.
아니야 라인 하세요. 그냥 안 할게.
적의 공격까지 30초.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laughs> 아 존나.
만만치가 않구나.
<laughs> 아 루시오 씨발. 생긴 거 존나 웃기네.
5, 4, 3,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위도우 있어요.
아 위도우 있다.
뚝배기 조심.
뒤로 빼자. 우리 겐지가 암살하고 온대요.
이제부터 덤벼보시죠.
기다리는 거 봐.
라인이 맞아줄래요? 아, 겐지 살려야겠다.
방벽 씌웠습니다.
겐지 come on. 방 안에 호그 있다. 방 안에 호그 재웠어.
우리 겐지 케어 되나요?
아니다. 방 안에 호그 있어.
방 안에 호그 재웠대요.
방 안에 호그. 겐지 거기 나와 거기서.
방벽 활성. 그래, 더 쳐봐.
아씨.
들어가시죠.
아니 왜 이렇게 겐지 처맞는 거야.
오케이, 저희 겐지님 날라갔어요. 뚝배기. 왼쪽 위에 윈스턴 뛴 것 같아요. 나이스. 정면에 좀 호그 있어요.
에 여기 호그 있어요.
호그 보는 중.
너무 어그로 끌리면 안 돼요. 거기 애들한테.
오케이. 왼쪽 2층에 겐지. 우리 아나 쪽. 호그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아이고.
하나하나씩 잘렸는데.
천천히 하면 되죠. 호그 그래 빠졌어요. 오케이. 빼야 될 것 같네. 겐지 필, 겐지 필. 오른쪽에 호그.
야 밟아봐 이거. 밟아줘 밟아줘.
잠깐만, 마지막에 두 칸까지 주고, 두 칸까지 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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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격수다.
야 자리한테 살릴게. 비워봐. 야 비운 거는 아
오케이, 여기까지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이제 안 돼 이거?
겐지는 잡았네요. 디바 왔어요.
오 이거 파이팅 좀만 우리 팀 힘내라 힘내.
자, 자리야 궁만 쓰고 바꿀게요. 딴 걸로. 윈스턴이나 호그로.
거점을 잃었습니다.
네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까비.
약간 뺄까요? 빼있다가 저희 솔저님 오면 갑시다.
어 뭐야 얘 위도 위도 위도.
뚝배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솔저님까지 오면 갈게요.
네. 잠깐만 미안해. 아니 죄송 진짜 죄송.
아이고, 오케이. 아나님까지 오면 갈게요. 그냥, 오케이. 파라 했네요. 괜찮을라나?
위도 잘 쏘네. 대가리 터졌어.
그럴 수 있죠. 괜찮아요. 위도우 자리 어디서 갔어? 저 오면 갈게요, 아나님. 멀었어요, 조금.
힐 밴 빠졌어요. 갈게요. 이제 갈까요?
우리 파라 뒤돈다.
이제 왔네요. 갔네요. 왼쪽에 위도우 왼쪽 끝에. 갑시다. 초월 빠졌다. 힐 밴 안 되겠죠? 오케이.
자리야님 거기 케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저 바꿔갈게요. 윈스턴 할게요. 아, 디바 해야 되나? 아, 오케이. 디바 해야겠다, 이거. 이게 저 자리야 빼고 디바 했어요. 정면에 겐지. 호그 그래 빠졌어요.
솔저님 궁 조금만 기다려봐요.
와, 뭔 딜이야.
제가 쳤거든요.
부조화 짱 아프다. 좀 앞에서 막을까요, 저 이거?
예, 가자.
근데 이거 제가 호그하면 위도우 견제가 안 될 텐데.
솔저님 뽕 줄게요. 와봐요.
오케이, 일단 왼쪽에 윈스턴 있어요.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다.
궁 키면 드릴게요. 그냥 바로.
윈스턴 필, 윈스턴 필. 겐지 힐 되나요? 나이스. 아나 수면총 빠지. 여기 오른쪽에 젠야타, 젠야타 반피.
나 알가리아 조금만 빼봐.
오케이, 잠깐 뺄게요. 저희 파라 위험한데요? 야, 파라 죽을 뻔했다. 이거 매트리스 안 켰으면. 디바 있어요, 디바.
근데 뭐 하나 차요. 뭐 하나 차.
뭐 하나 잔대요. 오케이. 상대 라인 궁 안 썼죠?
위도 안 빠져.
상대 라인 궁 안 썼어요. 호 그래 빠졌고. 아나 반피, 아나 반피. 힐 밴 잘 들어가는데. 일단 비빌게요. 정면에 위도우.
근데 라인 없어요.
위도우 반피. 상대 라인 없고.
호그도 필, 호그 짤.
나이스. 2대1 교환, 2대2 교환. 상대 위도우 월 핵.
라인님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되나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오케이. 저도 가고 있어요. 위도우 왼쪽 2층에 위도우 오고 제가 갈게요. 저 아나님 조심.
위도, 위도, 위도.
뚝배기 조심. 저 힐 한 번만 박아줄 수 있나요, 디바? 위도우 떨궈놨어요.
솔저님 궁 몇? 우리 힐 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어딨지? 위도우 뒤통수 조심. 위도우 위치 파악 좀요.
야, 잠깐만, 위도, 위도.
아, 잠깐만. 오케이.
아,
터졌다. 아, 이거 아껴야 되는데.
위도 존나 짜증나.
위도우 필, 위도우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야, 나노 켜줄게, 우리. 우리 솔저님 조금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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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디바 필.
뽕 줄게, 뽕 줄게, 뽕 줄게. 가자, 가자, 가자.
난 메카 탔어요.
일단 상대 안 없어요. 일단 안 없어요. 한 명 비벼줘, 한 명 비벼줘.
오케이, 호그 컷.
뭐야, 방금.
뒤에 뒤통수에 그거 있어요. 뒤통수에 그거. 뭐라고 하죠, 그거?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알맹이, 알맹이.
오케이, 라인 컷. 뒤통수에 송하나. 하면 이득 아닌가? 나이스. 그래. 늦게 잡죠, 최대한. 제가 막을게, 막을게. 늦게 잡자, 늦게 잡자.
나이스.
나이스. 네. 상대 위도우 빼고 솔저 나왔어요. 호그 그랩 빠졌고 필.
솔저님 궁 몇이에요?
네?
솔저님 궁 몇이에요, 우리 솔저?
솔저님 궁 몇이니에요? 나이스. 이거 덥 안되나 안되나? 위도우 필! 아유, 젠야타 나이스.
나이스.
아유, 왜 오늘 정신을 못 차리지? 위도우 막 애들이 다 헷갈려. 덮치자. 나이스 솔저. 호그 그래, 호그 잡자. 나이스. 디바, 디바.
뭐야, 이거 너무 흥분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흥분하지 않을게요. 디바 반피. 디바 메카 반피. 정면에 솔저. 일단 살짝 빼면서. 나이스 그래. 일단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이제 빼자. 이제 송환할 때 빼자. 오케이, 나이스.
예, 이거 솔저, 디바 재우고 솔저 궁 넣어볼게요.
오케이.
상대 초월 없거든요, 이거.
저 끌렸어요. 아이고, 큰일 났다. 나이스. 라인 heal ban. Thank you. 라인 방벽 뿌겠어요. 나이스 그래. 와우, 호그님. 왼쪽에 송하나, 왼쪽에 송하나.
우리 호그 갑자기 그 자리. 나이스. 또 빡쳤다, 우리 이거.
왼쪽에 솔저.
2층 디바, 2층 디바 재움. 아,
상대 궁 뭐 의식해야 되지? 저희가 먼저 걸죠. 저희가 먼저 걸죠.
예, 먼저 걸어볼게요. 이거, 호그가,
호가 갈아주면서 망치 궁. 호가 갈아주면서 망치. 호그 그랩도 빠졌어요.
우리 호그 외국인일 거예요, 아마.
오케이.
나이스!
디바 깨놨어요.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안 돼, 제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그냥 죽을게요.
이거 나온 솔저, 나온 솔저.
이거 빨리. 빨리 죽습니다, 그냥.
솔저님 지금 줄까요?
오케이. 아, 잠깐, 아직 아니에요. 저 디바 가고 있어요.
지금 주면 안 되겠지?
이거 호그, 로드 호그, do you hear me? ulti go go and 라인 ulti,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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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나 아, 제발. 나이스, 우리 팀 그만 화이팅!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아, 나선 힘들어.
디바, 디바 반피, 디바 필, 디바 필, 오케이.
나 화이팅, 나 화이팅.
나이스, 망치 막았어요, 망치 막았어요. 나이스, 아나컷. 라인, 라인, 라인. 아, 잠깐만, 솔저, 솔저, 솔저. 나이스, 루시우 컷. 아, 제발, 나 타고 싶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개필, 라인 시나몬, 라인 시나몬, somebody help me. 아, 라인 필!
아, 아,
손톱으로 때려도 죽어요. 라인 손톱으로 때려도 죽어. 라인 손톱으로 때려도 죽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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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잡아줘요. 오케이.
아, 수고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내가 솔저 뽕 못 줘서 큰일 나는 줄 알았는데.
네? 죄송합니다. 조용히 할게요. 죄송합니다, 플래시님.
아, 드디어 오늘 첫 판 이겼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승리다, 정말.
아, 척승리 갇힌 법이죠. 갇힌 법이죠.
<laughs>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찰칵! 아, 오케이. 여기서 호그 밀쳐내고! 라인 궁수가 궁 썼는데? 얻어 걸려버리지?
아, 근데 디바가 다 했다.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솔저, 아나님 칭찬 하나 드릴게요.
왜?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라인 방벽 들었나? 뒤에 있는 애들 모르겠네요. 고생하셨습니다.